반갑습니다. 알트타임즈 김대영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오전 열 시 삼십구 분 비트코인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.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많은 상승을 좀 만들어냈죠. 물론 이게 운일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구간에서 오십팔 점 삼 케이 부근에서 매수를 좀 했고 밑에 좀 떨어지긴 했지만 어찌됐든 어, 위로 올라가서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단 빠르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전 이 지금 이 상태에서 현재 열 시 삼십구 분이요. 이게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딱 여기까지 보고 있어요. 여기랑 여기 정도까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, 아무래도 요 정도 이제 그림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가냐는 아니고요. 삼십 분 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지받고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를 반복하면서 이 파란색 구간에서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오십구 점 팔 케이 부근 가장 센 저항이 쉽게 뚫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신뢰성 있는 무빙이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호재와 악재가 없는 만큼 여러분들이 차트적으로 해석하셨으면 좋겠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캔들, 매물대, 거래량, 피보나치, 이평선 딱 요 정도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랑 살짝 다를 수 있다라는 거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 주간이 이 주간이다, 뭐 오십팔 점 육이, 오십구 점 팔육공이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이 부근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일단 제가 두 달 정도 계속 맡고 있는데 한 번의 손절이 났고 한 번 그 손절이 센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멘징이 다 돼서 지금은 기분 좋은 달을 보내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구월까지는 알트코인 불장이 올 거라는 걸 개인적으로 확신하면서 롱으로만 대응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열 시 삼십 분 바이낸스 all leverage에 대한 청산맵을 좀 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. 지금 엄청 많이 올라갔고 뭐 숏 squeezing처럼 쫙 올라가는 형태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롱에 대한 레버리지는 극히 드뭅니다. 어, 거의 없어요. 거의 없지만 지금 숏과 롱 자체가 반반 정도 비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눌리더라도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이 말은 뭐냐면 이 숏 물량, squeezing을 다 했던 물량들이 오십구 점 팔 케이 박스권 매매를 하다가 지금 다 죽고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이런 분들을 꽤 살려주기 위해서 떨어질 수는 있으나 아직까지 지금 거래량을 보면 생각보다 많이 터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롱을 잡고 계신 분들은 물론 좀 털면서 해야 여러분들이 지갑으로 들어와야 여러분들이 돈을 번 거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오락이죠. 오락이고 이게 삼만 팔천 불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 터지면서 들어가야 된다. 터지면서 돈을 벌면서 어, 그래서 추가적으로 다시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부탁인데 저 레버리지를 쓰셔야 돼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만 하면은 돈을 법니다. 살아남은 자가 돈을 버는 곳이에요. 부탁인데 그 레버리지는 안 쓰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
현재 관점에서 보면은 진짜 잘 안 눌리고 있어요. 이게 지금 피보나치 구간, 매물대 구간, 이런 구간들에서 계속 그냥 올려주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진짜 찐 공포거든요. 그렇지만 저는 어제 어쨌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저는 어느 정도 무빙을 보고서 반 정도는 털려고 하니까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엄청 길게 매매를 하는 스타일인 스윙이기 때문에, 저 레버리지 스윙이기 때문에 위험성은 당연히 적지만 물론 청산을 안 당한다는 건 아니에요. 물론 청산 당하는 것보단 손절이 맞겠죠. 그렇지만 돈을 버는 건 어, 고 레버리지랑 쓰는 분들과는 다르게 조금 더딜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거의 두 달 정도 맞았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자신감이 찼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믿어주실 거라고 말씀을 하고 싶네요. 자, 그리고 scalping 차트로 좀 넘어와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. 이제 오십구 점 팔 케이 부분이 딱 요 정도 위치에 있어요. 여러분들 요 정도 위치에 있는데 숨도 안 쉬고 그냥 올라간 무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. 이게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. 이쪽 구간은 사실상 약했던 구간이거든요. 지금 여기서 눌린 구간이 막힌 구간은 생각보다 약한 곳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뚫게 되더라도 그 뒷부분에서 막히는 게 낫지, 지금 구간은 어느 정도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충분히 그냥 뚫고 올라갈 수 있는 무빙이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옆에 보면은 바이낸스 기준이기 때문에 매수세도 들어오고 매도세도 좀 들어오고 있는데, 자, 이 구간에서 오면은 여러분들 숏을 칠 게 아니라 차라리 관망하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은 거지, 차라리 숏을 치실 거면 이런 구간보다는 그냥 치는 게 나아요. 여러분들이 뭐 숏을 친다고 해서 저한테 피해 오는 것도 아니고 저희 물량이 어쨌든 고래의 숟가락을 얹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주셔서 좋겠고, 한 달 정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숏을 쳐도 되는데 저는 숏을 치지 않을 거다. 박스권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롱으로만 살 거고 숏은 공매도는 치지 않을 거다라는 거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오늘 증명이 됐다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물론 이게 진짜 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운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느 정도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크게 크게 들어오는 매수세 계속 보시면서 어, 여러분들도 과연 어디서 사야 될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구간 신규 진입을 들어가시는 분들은 요 구간과 요 구간에서 오십구 점 팔 케이 구간과 육십 점 이 케이 구간에서는 좀 저 레버리지로 한번 툭툭 쳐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은 저희에게 좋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알트타임즈 김대영이었습니다.